예, 말씀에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었는데, 여호수아가 죽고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 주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나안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가나안 땅의 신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여러분, 우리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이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내가 어떤 사람과 교제하고 어떤 사람과 사귀며 살며 또 어떤 관계 속에서 살아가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이 관계, 중국말로 관시라고 하는데 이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고 합니다. 어떤 관계냐, 또 어떤 관계를 맺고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도 마찬가지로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을 시키고 다짐을 시키고 또 다짐을 시키고, 그것도 또 못 믿어서 돌비를 세우면서 언약의 증표로 삼으면서 너희들이 오고 가면서 이 돌비를 볼 때마다 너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임을 잊지 말아라. 만약 그 언약을 깨면, 그 언약이 깨어지면 하나님은 진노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경고를 하고 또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 사사 시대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그리고 그와 함께 했던 장로들이 죽자 한 세대가 지나가자 우리가 언제 여호와와 언약을 맺었으며 여호와는 누구냐라고 말할 정도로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형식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온전히 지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진노받는, 진노하심을 받는 그러한 백성들이 되고 있음을 오늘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든 어찌하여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그렇게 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은 나 여호와만이 너희의 주인이다. 그러므로 가나안 족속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여러분, 가나안 족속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은 가나안 족속들과 같은 삶을 공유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가나안 백성들이 사는 삶의 방식을 본받지 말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은총이 유지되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이 가나안 족속들이 세워놓았던 그들의 제단들을 헐어라. 여호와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성막에서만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가나안 족속들이 세워놓은 제단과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말씀하신 이 성막을 비교해 보면 너무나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가나안 족속들이 만들어 놓은 이 제단, 이 말은 우리가 조금 이해하기 쉬운 말로 말하면 신전을 말하는 겁니다. 신전. 요즘 뉴스에 보면 그 아이에스라고 하는 이슬람 국가를 표방하는 자들이 그 고대의 유적지들을 막 파괴하잖아요. 보셨습니까? 뭐 망치 같은 걸로 막 다 때려 부시잖아요.
그게, 그게 관광, 사실은 그 이슬람 교도도, 이슬람 국가 안에 옛날에 그 신전들, 사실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 이슬람 교도들에게 있어서는 그게요, 예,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슬람 국가들, 뭐 이란이라든가 이라크라든가 사우디아라비아라든가 이런, 이런 나라들이 그러한 고대 유물들을 그대로 두는 이유는 그게 관광 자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광. 많은 사람들이 거기 관광 와서 많은 돈을 쓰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관광 상품으로 둔 건데 그걸 다 지금 막 때려 부시니까, 예, 난리가 났죠. 뭐 유네스코 이런 데서는 세계, 예, 유산인데 그걸 없으면 어떡하냐 막 이렇게 비방하기도 합니다만은, 그 국가들, 당사자들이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관광 상품을 다 때려 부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죠. 어마어마하게 큰 동상들, 그리고 아주 높은 그 신전들, 그리고 아, 수십 년에 걸쳐서 다듬어 놓고 깎아 놓은 그 화려한 장식들, 그런 것들이 부서지고 있는 모습을 아마 여러분들이 티비에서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신전들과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막, 이것과는 너무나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신전을 헐지 않고 거기서 제사를 드려야만 뭔가 신이 감동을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신전들을 헐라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헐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헐지 않았는지 아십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내가 양을 천 마리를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성막은 너무 작으니까 기브온 신전, 기브온 산당에 가서 제사를 드려요. 근데 여러분, 그 기브온 신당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만든 신전이 아닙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자신들의 우상을 섬기기 위하여 만들어 놓은 신전에 가서 솔로몬이 제사 일천 번제 제사를 드릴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전을 없애는 일이 솔로몬 시대까지도 완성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사사기 시대의 백성들은 당연히 가나안 족속들의 신전을 없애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렇게 가나안 족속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신전을 헐라고 했는데 너희가 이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 가나안 족속들과 그리고 그의 신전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고 너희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곧 무슨 말인가 하면 그들로 인하여 너희가 고난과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서 막 웁니다. 어느 정도 울어야, 어느 정도 울어야 여러분 그 지역 이름을 우는 자들, 우는 자들, 울음, 큰 울음, 뭐 이런, 이런 의미로 이름을 짓겠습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 어느 정도 사건이 벌어져야 여러분 지역 이름을 바꾸겠습니까? 어느 정도? 최근에 우리는 이거 새 주소, 이 도로명 주소라고 하는 것을 이제 쓰기 시작을 했죠. 저도 여기 와가지고 한 이십 년 지금 지났는데 처음으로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 도로명 주소가. 그래서 우리 교회 주소가 서종면 북한강로 일삼공칠이에요. 이제 수입리라고 하는 말을 이제 안 쓰고 있습니다. 근데 동네 이름은 아직도 남아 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얼마나 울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아주 이 지역 이름을 보김이라 이렇게 별명을 딱 붙였어요. 별명. 이 지역 이름을 보김이라고 부를 정도로 이름을 예, 바꿀 정도로 이렇게 많이 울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운 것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운다고 해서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릴 재앙을 안 내리셨느냐? 아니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따르도록, 그들의 지배를 받도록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본문에 보면 그, 어, 오 절에 그러므로 그것 이름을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여러분, 여기서 드린 제사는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만약에 이 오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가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어떻게 해요? 취소하셨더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하나님이 내리시기로 한 진노가 거두어졌더라. 이렇게 나와야 이 제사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울음도 제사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의 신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신전을 없애지 않은 것은 나중에 올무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본문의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했는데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참으로 놀라운 일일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부활을 약속하는 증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그분의 부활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게 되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부활이 약속되어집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내 피와 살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제가 이번에 중국에 가서 중국에 있는 교회에 또 성찬식을 하고 왔어요. 거기 있는 성도들과 함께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우리 몸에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있다라고 하는 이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성찬식을 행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십니다. 자, 하나님이 약속을 어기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어기시는 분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나와 맺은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나는 이제 가나안 족속을 너희에게서 쫓아내지 않을 것이며 그들을 가나안 땅에 남겨 너희의 옆구리에 가시와 올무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셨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약속하셨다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이 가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던 이 언약의 내용과 다르지 않습니다.
첫째, 우리의 신은 오직 누구밖에, 누구뿐이 없다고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 말고 내가 의지하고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은 전부 헐어버리셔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도 붙잡고 있고 다른 무언가도 붙잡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결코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언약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요, 내가 내 아들의 목숨을 걸고 너희에게 약속을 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약속을 여러분들의 자녀의 목숨을 걸고 하시겠습니까? 만약 이 약속이 깨어진다면 내 아들과 내 딸의 생명을 내가 거두겠다 라고 하시면서 하실 약속이 있으십니까? 그 정도의 약속을 하려면요, 반드시 지켜야죠. 그렇죠? 제가 이번에 중국에 가면서 한 가지 약속을 기억하고 갔어요. 이 년 전에 제가 가서 강의했던 곳인데 거기 어느 어, 그 집사님이 목사님 다음에 오시면 제가 꼭 식사 대접을 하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가지고 제가 예, 이야기를 했죠. 이 년 전에 약속을 했는데 어떻게 진짜 밥을 사줄 수 있습니까? 이랬더니요. 어이구 목사님 그걸 기억하고 있습니까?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줄 거는 다 잊어버려도 내가 받을 거는 안 잊어버리죠? 그죠? 네. 저도 그래서 밥 얻어먹을 걸 딱 기억하고 그때 밥 사준다 그랬으니까 사줘야 되지 않느냐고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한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이 다음에 중국 오신다고 그랬는데 그 약속 안 잊어버렸죠? 이러더라고요. 야, 여러분, 약속을 기억한다고 하는 것, 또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의 목숨을 걸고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백성으로 살면, 내 백성이 되어지면 반드시 부활을 약속하겠다. 내가 보낸 메시아 그리스도의 부활처럼 너희도 부활하며 영생을 얻을 것을 내가 약속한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나와의 언약을 잘 준행하면 내가 이 가나안 땅을 몽땅 너희에게 다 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부터 나 여호와 외에 신을 두지 말 것이며 가나안 족속과 언약을 맺지 말 것이며 나 여호와 외에는 어떠한 신도 섬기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신전을 없애라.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물어 말미암아 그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그 시대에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맺은 그 언약, 너희의 죄를 위하여, 너희의 죄를 위하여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내가 믿으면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겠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나와 맺은 언약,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고 하는 이 언약을 충실히 지키면 너희에게 영생, 곧 부활을 약속하겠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주신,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은요, 그 약속을 내가 받았다는 이유로만 나에게 성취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모든 언약은 은혜입니다. 정말 우리의 모든 구원은 공짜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털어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너희에게 준 언약에 충실하게 하려면, 내가 너희에게 준 언약을 지키게 하려면 너희가 나와 맺은 언약의 내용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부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받은 약속을 온전히 얻으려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여호와 외에는 나의 주인이 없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나의 주인이 없어야 합니다. 과연 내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 번 더 점검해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번에 중국에 갔으니까 제가 밥을 얻어먹었지. 안 가면 밥 사주겠어요, 그건? 가지 않았으면 사줄 수도 없고. 제가 그래서 중국에 가가지고요, 나는 국수를 좋아합니다 그랬더니 그 집사님은 국수를 사주기는 너무 죄송스럽다고 밥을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수 좋아한다니까 어느 목사님이 진짜 국수 사주더라고요. 칼국수 한번 얻어먹었어요. 한, 한 천팔백 원 하던데요. 칼국수. 한국에서 배워가신 분들이 장사를 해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음식 때문에 별로 고생은 안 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어, 음식 장, 식당에서 일하신 분들이 가가지고 식당 차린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예, 두 번째 날 밥 사준다 그러길래 예, 제가 그 전날 그랬죠. 그 전날. 나는 비싼 밥 사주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그랬어요. 진짜예요. 제가 밥을 비싼 걸 사주면 조금 불편해요. 요즘 우리, 우리 한국 물가로 해서 한, 한 만 오천 원 이상 비싼 음식을 먹으면 괜히 예, 아까운 생각이 들어요. 아까운 생각이 제가. 야, 먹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세 사람이서 먹는데 한, 예, 한 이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것도 싼 건 아니죠. 예. 한 만 팔천 원, 예, 만 팔천 원 정도 쓴 것 같은데 그분이 이제 끝나고 나오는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다음에 오시면 양고기 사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 양고기는 비싸거든요. 하여튼 약속을 받았으니까 또 다음에 갈 땐 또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고 있다가 예, 예, 양탕이라도 얻어먹고 와야 되겠어요. 여러분, 약속은 성취를 받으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 그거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걸 놓쳐서 참으로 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 앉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고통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이 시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이 구원의 약속, 이 놀라운 부활의 약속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떠날 때, 제가 어제 교회 왔더니 저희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어느 뉴스에서 그랬는지 누가 그랬는지 티비에서 그런 걸 들었대요. 앞으로 삼십 년이 지나면 대한민국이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고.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 어제 들어와서 들은 뉴스인데, 예, 아주 새 뉴스인데. 근데 여러분 진짜예요. 제가 이번에 중국에 가서 보니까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뉴스를 보니까 우리 한국은 점점 경제가 계속 떨어진다고 그래요. 여러분 삼십 년 안에 이 땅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실하십시오. 그분의 언약에 신실하십시오. 그분만 바라보며 사십시오. 그분의 백성으로 사십시오. 우리의 사는 세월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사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 외에 주인이 없어야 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방법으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가나안 주민들과 같은 방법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을 떠나는 것에 대하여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의 방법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